예, 지난번에 영산홍을 심었는데 꽃이 활짝 만개를 했습니다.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와서 그런지 꽃이 아주 만개를 했어요. 여기에는 지금 대추나무, 감나무, 배나무, 호두나무 등 유실수를 많이 심었고요. 저쪽으로 보이는 것은 이제 두릅을 좀 많이 심었습니다. 이걸 이제 3년에서 5년 계획해서 여기를 멋지게 이 꽃동산, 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, 포토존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쪽에서 보시면은 저 밑에 청풍 호수가 보일 겁니다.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, 여기서 저 소나무 앞에가 청풍 호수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높은 산은 그 청풍 관광단지 케이블카 타는 내리는 곳입니다. 요 앞에 길 옆에는 지금 야영장을 해보자, 또 캠핑장 이런 야영장을 해보자라는 의견도 있고, 또는 멋지게 집을 짓고서 꾸미고 한번 살아볼까, 여러 가지 계획이 있는데 아직 확정된 건 없습니다. 이제 지난번에 여기 백일홍 씨앗을 한 2kg 뿌렸습니다. 지금 막 올라오고 있고, 저 앞에는 이제 금계고 꽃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여기에 무슨 씨앗이더라? 여기 또 씨앗을 또 뿌렸는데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전체가 이제 꽃동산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 보이는 그 산이. 저쪽에 멀리 보이는 호두나무 하나 있는 곳 그쪽에는 작약꽃 밭입니다. 작약꽃을 전체로 심었습니다. 내년에는 많이 필 겁니다. 작약꽃 밭과 유실수, 그 다음에 백일홍, 금계국, 뭐 다양하게 국화와 또 여러 가지 꽃들을 많이 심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걸어 다니면서 볼 수 있는 공간. 요 앞에는 이제 야영장, 캠핑장을 자꾸 하자라고 의견이 있는데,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집을 짓고 그냥 살아야 될지, 일단은 근생으로 허가를 받아놨는데 허가 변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진행되는 과정 하나하나를 담아서 멋지게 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